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승부동산 이승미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온 곳은 어디 나왔죠?
저희 여기 원당 롯데캐슬 스카이엘.
네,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 아파트 나왔습니다.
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 좋고 뜨거운데 뒤에 이게 폭포가 막 이렇게 <laughs> 쏟아지니까 너무 시원한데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일단 외부 모습을 갖다가 먼저 한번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궁금해하실 내부 모습들도 담아 드릴 테니까 오늘 저희 둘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한번 시작해 볼까요?
갈까요?
네, 가보시죠.
네.
네.
네. 이렇게.
일단은 동선을 저희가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네.
갈게요.
아, 네. 오늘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 아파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 지금 보니까.
사전 점검 때는 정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오죠.
네. 근데 어제하고 그제는 좀 흐렸는데 오늘 또 감사 스마일이 또 이승민 대표랑 나온다고 하니까 또 하늘도 아는 것 같아요.
네.
또 너무 날씨가 너무 좋아서.
날씨가 너무, 너무 좋아요.
네.
네네네. 우리 저쪽 보면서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이렇게 아니 저희는 이야기하면 되고요.
<laughs>
편안하게. 네.
네네네.
일단은 지금 외부 조경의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는데,
네, 외부 조경도 엄청 궁금해하시는 분 많을 거예요.
네. 그리고 보니까 여기 경제신문사 주관의 파워브랜드 부분 대상도 수상을 하셨고, 한국경제신문사 주관 공간혁신 부분 대상 수상을 했는데, 제가 듣기로는 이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이 지금 그 조경에 100억 이상을 갖다 썼대요.
네. 진짜요?
네네.
아니 원래 롯데캐슬이 조경이 굉장히 아름답기로 유명한데 여긴 더 특화됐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일단 어떤 것들이 좀 들어가 있는지 좀 한번 오늘 한번 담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보시죠.
네.
네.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해놓고 요새는 다 이렇게 했더라고요.
그랬어요. 수색군산에도 저런 게 있죠?
저희도 있어요. 예, 예, 있어요.
있죠?
그래서 이거를 앞으로 찍어야 되나?
<laughs> 네, 사장님 앞으로 찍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네.
지금 보니까 여기는 지금 110동, 111동 가는 길, 그리고 109동 가는 길이 있는데 그리너리 필드라는 이렇게 지금 또 갈 수가 있는데요. 제가 보니까 이쪽에 그 단지 특화되어 있는 산책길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산책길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산책길. 네네네.
네, 산책길이 아직까지 지금 완벽하게 지금 조성이 마무리가 지금 안 되어 있긴 한데, 여기는 산책로가 아예 단지 내에 그냥 공원처럼 지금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상당히 산이 잘 헷갈리면 안 되니까 착가산 처음에 봤던 거, 두 번째 봤던 거, 그다음에 111동 외부의 모습이라든지, 네, 되어 있고요.
아, 굳이 밖으로 나가실 일이 없. 네. 네, 111도 옆에도 이렇게 있고.
또 <laughs> 지금 이쪽이 이야기 드렸던 예, 산책로로 지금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산은 노블 헬시포레라는 숲길입니다.
이쪽이 산책로인 건가요? 아, 노블 헬시포레. 요새 이렇게 산이나 숲이 있으면 포레 넣는 게 유행인가 봐요.
아, 아파트 이름 지을 때
왜 아예 아파트 이름 지을 때도 그렇고 다 포레를 넣더라고요.
네네.
아, 그래서 여기 지금 막아놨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산책로 이렇게 해서,
막아놨어요. 네. 산책로를 이렇게 만들 건데 이런 산책로를 갖다가 이 단지 입주민들만 또 이런 걸 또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바깥으로 힘들게 뭐 나갈 이유 없을 것 같아요.
네. 예. 이 안에서 편하게.
네.
그리고 여기에도 이제 산책하시다가 이게 돌고 이제 힘드시면 여기 앉아서 잠깐 티타임도 할 수 있고 우리 강아지랑 산책하다 같이 있을 수도 있고 너무 좋네요.
네. 아, 맞아요. 그쵸. 아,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특화를 해서 지금 만들어 놨어요.
예. 되게 예뻐요.
아, 이게 뭔 꽃인지 아세요?
이거 무슨 나무?
배롱나무.
어?
배롱나무.
배롱?
배롱나무. 이게 이제 지금 꽃이 폈는데, 와, 이 꽃이 핀 거예요.
배롱나무? 이게 다 핀 거예요? 빨간 거?
네.
아.
3개월간 꽃이 펴요.
아, 진짜 그래요?
그래서 백일홍이라는 이 배롱나무가 또 여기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에 지금 저쪽도 보이고 이쪽도 보이는데 상당히 좋네요.
배롱나무. 오. 아.
아,
뭔가 굉장히 귀한 나무인가 보죠?
일단은 귀한 나무이기도 하지만 제가 어저께 김천에 갔다 왔잖아요.
네. 네.
김천에 갔더니 이 배롱나무가 또 저희 대대님 그 타운하우스 집에 딱 있는데 거기에 또 새 집을 갖다가 또 대림 또 하나 만들어 놨는데 그 새 집에 또 새가 또 둥지를 틀어가지고 또 알을 낳았다라는, 그래서 배롱나무에 또 새가 또 산다는, 그래서 이 배롱나무가 겉과 속이 똑같다.
예. 어. 둥지를 틀어서? 어머나.
그래서 이제 저기가 지금 그 배롱나무 줄기가 겉과 속이 똑같대요. 그래서 상당히 사람들이 좋아하는 나무고, 방금 전에 제가 이야기 드렸던 네, 꽃이 3개월 이상 펴요.
오. 굉장히 특별한 나무네요. 오.
그러니까 백일홍이라는 그런 또 별칭이 또 붙었어요.
아, 그래서 3개월 백일홍이라고.
네. 제가 생각에 네. 지금 이 나무를 정말 많이 심었죠.
네.
네, 이렇게 보니까.
저희 동네에도 롯데캐슬이 있잖아요.
네.
그 수색 저기 사고요.
네.
롯데캐슬 거기 안에도 나무가 정말 너무 많아요.
네. 나무가 많아요? <laughs>
너무 많고 저희 지금 새로 생긴 그 자이들보다도 나무가 울창하게 엄청 많은데 여기도 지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이제 아직 사전점검 때까지는 아직 완성이 되지는 않았는데, 네.
여기 지금 8월 말이 입주니까 예, 지금 네.
노블 헬시포레가 또 여기가 완벽하게 지금 이제 갖춰진다고 하면 지금 소나무 이 굵기만 보셔도 와, 너무, 네, 이 소나무도 이게 이 두께에 따라서 엄청 비싼 거 아시죠?
맞아요. 아, 너무 기대되는데? 아, 두께 따라서 비싸요?
네, 두께에 따라 비싸요.
나 이렇게 모양 퍼지는 거에 따라서 비싸다고 들었는데.
아니, 두께에 따라 비싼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서 나무를 정말 많이 중간중간 그리고 이제 공간에다가 많이 식재를 했다.
네.
여기는 지금 재활용 폐기물 이렇게 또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아. 그런 데가 그런 곳이 될 것 같네요.
네.
야, 오늘같이 날씨가 뜨거운 날이긴 한데 네, 너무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선선하니. 네, 전혀 네, 덥지 않은데요?
네.
저 오늘 더울까 봐 엄청 걱정했잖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네.
참고로 이야기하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에어컨이 나왔다가 오늘부터 에어컨이 안 나온다는 <laughs> 이야기가 있습니다.
농담이셔요?
<laughs> 농담이에요.
<laughs> 저 믿고 싶지 않아서.
네. <laughs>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107동에서 내려가는데 여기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예.
네. 근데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이렇게 또 중간중간 가는 길에 또 심심치 않게 나무를 갖다 이렇게 다 해놓으셨어요.
네.
살고 싶어지는데요?
네.
이승민 대표님 지금 덕은하고 그다음에 향동하고 그리고 수색 금산 뉴타운하고 또 비교했을 때 이 조경만 봤을 때는 어떤가요?
네. 확실히 조경이 여기가 훨씬 더 세요.
세요?
느낌이 더 강렬해요.
이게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다 돈의 힘.
이게 많이 들어갔어. 돈의 힘.
<laughs>
지금 보시면 여기 또 어린이 놀이터가 있는데 이 어린이 놀이터는 102동 앞에 있는데 어린이 놀이터가 3개인가 4개가 있는데 오늘의 하이라이트 어린이 놀이터는 조금만 이따가 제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네. 102동 앞에 어린이 놀이터. 제가 살짝 봤던 아, 그렇구나.
살짝 봤던 거, 그거. 네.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 어린이 놀이터를 보면서 다시 어린이가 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제가 느꼈습니다.
<laughs>
아, 여기 보시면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 방문을 환영합니다.
네.
이곳은 지하 3층 주차장인데 차 어디다 주차하셨어요?
여기다가.
아, 저도 지하 3층.
여기 이렇게 들어오면 바로 지하 3층으로 연결되나 봐요.
네, 바로 지하 3층으로 연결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지하 5층까지가 있더라고요.
3, 4, 5가 이제 주차장인 거죠.
네. 주차장으로. 네네.
예. 그래서 네, 여기가 정문.
여기가 이제 정문 입구인데 많은 분들이 이제 원당역 롯데캐슬 하게 되면 그 예전에 그런 원당시장, 정말 낙후되어 있는 곳, 네, 옛날에 와봤던 그런 새로운 원당의 대장 아파트가 될 것 같고 또 원당역의 최고의 그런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저 옛날에 와봤어요. 네. 네.
저희가 지금 야외 촬영이 처음이잖아요.
맞아요.
야외 촬영이 처음인데 조금 이제 적응이 좀 안 될 수도 있겠지만 네, 괜찮습니다.
네. 네.
네. 우리가 전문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담으시면 됩니다.
<laughs>
일단은 저희가 지금 오늘 이런 롯데캐슬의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의 외부의 이런 모습을 갖다가 가감 없이, 그리고 이제 여기가 궁금해 하시는데 이제 뭐 이제 14일 오늘 지나고 나면 9월 1일 날 이제 오픈되거든요. 이제 9월 1일 날밖에 못 봐요.
그쵸.
네.
그때까지는 이제 딱 잠기는 거죠.
올 수가 없어요. 네, 잠기는 거니까.
맞아요. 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의 외부의 모습은 이렇구나 라는 것들을 아시면 됩니다.
맞아요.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스카이엘 아파트 분양받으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여기는 진짜 지금 사전 점검이니까 다 주인분들만 오시는 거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쵸. 네.
감사 스마일도 제가 2년 전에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에 대해서 이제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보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더 좋게 지금 지어졌다는 말씀을 오늘 이야기 좀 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보통은 3층까지밖에 외벽을 안 하잖아요.
더.
여기는 5층까지 만들었더라고요.
네.
저 5층까지 지금 대리석을 갖다 올려가지고, 그쵸.
맞네요. 그렇네요.
1, 2, 3, 4, 5층. 그래서 이제 3층까지 했던 걸 5층으로 해놔서 그런 부분도 상당히 멋있게 잘 되어 있고, 외관 보시면 약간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
네. 네. 이렇게 다크한, 예, 요새 이렇게 외벽을 이렇게 저런 컬러로 하는 게 유행이래요.
네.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제가 알고 있기로 이제 커튼월룩 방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외관 조명도 이제 저녁이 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저기 지금 그러니까요.
네.
안 그래도 제가 여쭤보려고 했는데 동마다 지금 들어가는 길에 저거 조명인가요?
네. 네, 조명입니다. 외부 조명이 지금 되어 있고, 네.
너무 예쁜데?
지금 보니까, 네, 어린이집.
이건 어린이집이죠? 아, 109동에 어린이집이 있네요.
네, 109동에 어린이집이 있고요. 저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이야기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마스터피스는. 그 전에 이제 석가산을 한번 가보시죠.
이건 우리 자이랑 똑같이 생겼다.
자이랑 똑같이 생겼나요?
똑같이 생겼어요.
<laughs>
<laughs> 굉장히 비슷한데요? <laughs> 네.
그렇군요. 아니, 근데 오늘 날씨가 상당히 무더울 줄 알았는데 너무 시원하죠?
선선하고, 그러니까 뜨거운데 뜨거운데, 해는 뜨거운데, 조금 음지르면 너무.
대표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여기가 상당히 명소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네, 아까 전에 석가산 1, 2 봤잖아요.
그쵸?
그것보다 더 크죠?
훨씬 크고, 뭔가 여기 너무 고급스러운데요?
네. 저기 보세요. 그래서 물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보네요? 어머,
많거든요?
롯데캐슬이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희 수색 롯데캐슬에도 중간에 이런, 예, 요 정도 사이즈 이게 딱 들어가 있거든요.
있어요? 아, 이거 보세요.
그러면서, 예, 이렇게 나무로 둘러싸여 있고 굉장히 멋있네요.
와. 야, 이런 모습들이, 여기에 나비야 청산 가자, 범람하거든 잎에서나 자고 가자, 나비야 청산에 가자. 야, 멋진 또 시구절도 이렇게 좀 되어 있고, 아, 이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 외부 이 조경만 보면, 정말 강남에 있는 아파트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굉장히 단지를 아기자기하고 알차고 예쁘게 잘 꾸며놨어요.
네. 잘 꾸며놨죠.
네.
네. 와, 그리고 이 답답하지 않게 이런 것들도 이 배치를 동간 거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신경 쓴 것 같고, 그리고 보니까 이쪽은 아예 진짜 거의 영구 조망 될 것 같은 이런 조망.
네, 동간의 배치 또한 네. 그쵸, 저쪽으로 트인, 그쵸?
네, 저쪽 조망.
106동에, 예.
106동하고 이제 이런 데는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 그쵸.
네. 아, 이 나무 하나하나까지도 신경을 많이 썼네요. 네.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거기 어린이 물놀이터가 있거든요.
어린이 수영장 있는 곳, 거기 가보실까요?
네, 그걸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지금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어린이 수영장.
어린이 물놀이터인데 거의 수영장급입니다. 수영장, 워터파크.
네. 저 이거 신도시에서만 봤는데 여기 와서 보네요. 예, 신도시에서만 봤어요, 저 이거.
신도시에서 보셨나요? 아, 네.
근데
한번 들어갈까요?
수영 <laughs> 밀어드릴까요?
<laughs> 아니, 여기 지금 이렇게 물놀이로 타고 내려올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되어 있는데 너무 좋아요.
<laughs> 근데 너무 좋겠다, 진짜. 예, 뭐 애들 너무 좋아하겠는데요.
<laughs>
<laughs>
야,
어머나.
오, 좋겠다.
<laughs> 어머나.
좋겠다.
와.
제가 진짜, 제가 최근에 갔었던 그런 아파트 대비 이렇게 물놀이 시설이, 물놀이터가 정말 제대로 갖춰져 있는 곳은 원당역 롯데캐슬이 처음이었다.
와. 네. 음.
와, 보셨나요?
<laughs>
저기에 딱 밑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제.
그쵸. 밑에서 이제 물 받으면 되는 거죠.
어때? 어때? 안 들어갔어? 들어가 보면 어떨까?
<laughs>
야, 여기 또 좋은 거는 여기가 또 딱 튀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린 자녀들 정말 동심으로 또 들어가고 부모님들은 또 이쪽으로 나와가지고, 네, 네, 이렇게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앉아서 예, 이렇게 흐뭇하게. 요것도 역시 작지만 여러 가지를 다 넣어서 애들이 지루하지 않게 너무 잘 구성을 잘 해놨네요, 진짜.
네. 이 물놀이터 이름이 마스터피스 워터힐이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예, 근데 약간 좀 심오한 뜻이긴 하지만, 제가 이 원당역 롯데캐슬 이 조합원분들이 이 단지를 갖다가 내부는 어떻게 만들 수가, 조정할 수가 없으니까 조합원분들이 정말 제가 듣기로 120억 정도를 갖다가 여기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보셨던 조경이라든지 그 다음에 커뮤니티라든지 사우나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지금 넣더라고요.
네. 마스터피스 워터힐? 뭔가 되게 거창하네요. 네. 네. 아. 네. 커뮤니티. 맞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해가지고 아마 입주를 9월 1일부터 이제 입주를 시작하게 되는데, 입주하게 되면 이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의 인기가 정말 정말 높아질 것 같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예. 음. 네. 맞아요. 네.
조금 아쉬운 게 입주 시기가 좀 빨랐으면 이 물놀이터도 제대로 9월 1일 날 와서 이제 또 이제 입주 때, 네, 네, 딱이잖아요.
음. 맞아. 애들, 예. 그쵸. 사실 7, 8월이 물놀이에 딱 피크인데, 예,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다음에 하면 되죠.
네, 아, 네, 휴가 가고 싶네요.
네. <laughs> 알겠.
아, 정말 사장님 진짜 이거는 그냥 오늘같이 더운 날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도, 네, 그냥 제가 들어가고 싶어요.
보기만 해도 시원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린이만 들어갈 수 있어.
<laughs> 어린이만 들어갈 수 있어요?
어린이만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예.
이제 일단은 이제 111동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보니까 참 이 지금 도보로 저희가 이제 걸어가면서 이 동 갖다 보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뒤에가 이제 109동이고 저기 106동인 같은데 외관이 참 이쁘게 잘 뺐어요. 그리고 다 참 뺐더라고요.
네.
그런 부분도 상당히 고급스럽고 신경을 또 썼다.
그래요? 오.
어떤 지금 보니까 르엘이랑 스카이엘이 이제 그 롯데캐슬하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 브랜드가 이제 르엘이 이제 고급 브랜드잖아요, 롯데건설에서.
비슷한. 네, 네.
그리고 이제 롯데캐슬하고 이제 스카이엘의 차이가 뭐냐 그랬더니 르엘하고 롯데캐슬 중간이 스카이엘이에요.
네. 스카이엘이래요?
그래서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이 그런 의미가 또 있더라고요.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여러 가지로 지금 다 이야기를 했고, 여기는 아직까지 지금 이제 이곳이 지금 이제 아직까지 지금 마무리가 지금 아직 안 된 곳이죠?
예, 안 됐고 여기가 이제 복합센터가 들어설 자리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복합센터.
아,
예, 이제 그 뭐 시립도서관이라든지 이제 그거를 26년 준공하는 걸로 계획이 되어 있어요.
네네. 아, 오, 너무 좋죠.
아, 너무 좋네요. 예, 도서관.
지금 도서관.
네.
그때 원당역 롯데캐슬, 아니, 원당이 아니라 저 수색 등산 뉴타운의 그 보류지. 아니, 그 보류지가 아니라 그 유보지.
아, 네네네.
그거 있었잖아요. 그게 한전. 네.
한전부지에 학교 용지가 있었는데 그거를 네, 교육청 요청으로 해서 취소가 됐는데 거기다 다시 우리가 이제 학교 넣자 넣자 하고 있는 건데 안 되면 우리도 도서관이라도.
네, 그게 취소돼가지고. 아, 만약에 <laughs>
<laughs> 왜냐면 요새 예, 어머니도 도서관 너무 좋아하거든요.
너무 좋다. 야, 그러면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이 만약에 이제 이런 도서관이 생긴다고 하면 바로 그냥 걸어서, 야, 슬리퍼 신고, 아, 너무 좋네요.
예. 같이는 더 그쵸. 예, 걸어서 예. 바로 코앞이네요, 진짜.
너무너무 좋고, 이쪽 방향이 원당역 방향이에요.
네. 이쪽이 원당역.
네네.
예.
아, 맞아. 감사 스마일 걸어 5분이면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저도 한, 그쵸? 도보로 한 5, 6분이면 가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의 아파트가 일단 역세권, 원당역을 갖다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이면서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에 입주하는데 이제 많이 또 기다렸고 그렇게 했는데 그래도 기다린 보람이 있구나 그런 생각을 오늘 감사 스마일이 오늘 와서 또 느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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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외부 조경 보시고 또 어떤 느낌을 좀 받으셨나요?
아까 감사스마일 얘기하신 것처럼 외부 조경도 그렇고 커뮤니티 시설 뭐 이런 것도 그렇고 조합원분들이 진짜 신경을 많이 써서 여러 목소리를 참 잘 내셨구나.
네. 네. 아, 네.
여기가 단지가 솔직히 엄청 크진 않잖아요.
그렇죠.
크지 않은 거에 비해서 너무너무 그 구색에 잘 맞게 필요한 것들을 딱딱딱딱 예쁘게 잘 넣어놓으셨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딱 정말 요새 젊은 분들 커뮤니티 중요하고 밖에 이런 부대 시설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지금까지 왔다 갔다 한대요. 근데 여기는 그런 거를 요구를 다 반영을 한 것 같아서 저도 지금 너무 좀 놀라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저희의 수색에 있는 작년에 입주한 <laughs> 아파트, 네, 저희도 신축이잖아요.
<laughs> 작년에, 예, 신축이잖아요.
네. 근데 보다도 더 예쁘게 꾸며진 것 같아서 살짝 배 아프네요.
배 아파요?
네.
아, 배 아프시면 안 되는데. 네, 그리고 이제 이쪽이 지금 보니까, 정문은 아닌 것 같고, 여기가 후문인가요?
<laughs> 네.
아, 부출입구인가요?
부출입구, 아, 그쵸.
아, 야, 그러니까 부출입구에서 이제 원당역을 도보로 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우리가 왔던 그 주출입구는 원당 시장이 있는 쪽이 이제 주출입구.
부출입구에서 맞아. 원당역이 제일 가까웠어. 맞아요. 네. 시장을 마주보고 있는 거죠.
네. 아, 그러면서 주출입구, 부출입구를 해서 이렇게 또 도보로 또 이용할 수 있고 원당역을 갖다가 갈 수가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 오늘 사전점검 때 보니까 도보로 또 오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쵸. 네. 네. 충분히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부출입구로 해가지고 이렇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쪽도 조경이 오, 이렇게 잘 돼 있네요. 이쪽도. 야, 오, 이쪽은 또 저런 또 조형물 또 해놓으셨네.
조형물, 예.
야,
잠자리가 많네.
이 작품이 Perfect Loving이네요.
아, 러빙.
Perfect Loving. 네.
아, 선인장 같은데.
오, 상당히 조형물이 <laughs> 선인장 같은데, 네.
<laughs> 선인장 같은데 Perfect Loving이네요. 예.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또 운동기구, 네, 운동기구도 갖춰져 있고, 저쪽에 또 보니까, 저쪽 편에도 보니까 이제, 테이블로 해서 앉을 수 있는 벤치가 지금 되어 있네요.
운동실, 예, 운동기구. 예. 요새 멋지게, 예, 지붕은 천막으로.
네. 저쪽에서 마무리 지을까요? 벤치에서? 네.
아, 저기.
제가 지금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 아파트 외부의 모습을 갖다가 일단 총평을 이야기 드리면, 정말 짜임새 있게 한 1200세대 정도의 지금 규모로 지금 되어 있는, 또 조합원분들이랑 일반 분양 받으신 분들이 12일부터 오늘까지 이제 3일 동안 사전점검 오셔가지고 너무 행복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제가 총평으로 대신하면서, 제가 오늘 그 동선 자체를 한 바퀴 쑥 돌아봤는데, 석가산도 상당히 인상 깊었지만 물놀이 시설 그리고 나무들이 이 뜨거운 여름을 갖다가 또 잘 이겨낼 수 있게 미리미리 또 나무가 또 식재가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상당히 나무들이 또 굵고 또 좋은 나무들로 많이 또 이렇게 심으셔가지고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의 그런 가치를 더 높여준 것 같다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저는 이승민 대표님이랑 야외 촬영을 처음 해본 거예요.
네.
그렇죠?
맞아요. 저희가 이렇게 내부 촬영을 해봤어도 단지 바깥을 소개하는 영상은 오늘이 처음이에요.
<laughs> 처음이죠. 네.
네.
그러면서 또 하나 또 재밌는 것들을 또 저희가 발견을 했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긍정적으로 또 비칠 수 있는 것들을 갖다 우리가 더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저희는 내부로 이제 자리를 갖다 옮겨가지고 59A부터 그다음에 84A B 타입까지 해가지고 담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만, 네.
59A 보러 가나요, 그러면?
아니요, 지금 저희는 84부터 보러 갈 건데요.
84, 아, 네.
네. 수색 금산 뉴타운이랑 많이 비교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